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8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전국적으로 아마 지금 오늘부터 택배가 다시 이제 들어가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아마 주말부터 시작해서 월요일은 택배 없는 날이었고, 또 어제는 광복절이었고, 그래서 오늘 아마 택배 물량이 너무 많이 쏟아지면 조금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아침 저녁은 상당히 시원합니다. 지금 밖에서 귀뚜라미 소리도 <laughs> 들리고 있고요. 그 정도로 이제 가을이고 처서도 지나서 시원하기는 한데 낮 기온이 상당히 아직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있다가 다음 주쯤에나 이렇게 택배를 보냈으면 합니다. 이제 꼭 필요하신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또 보내달라면 보내드리기도 하는데요. 기왕이면 어차피 이제 조금 기다려 주신 거, 저희들도 사실은 빨리 그때그때 택배를 보내는 게 저희들도 편하고 좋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또 배양하시는 분들이 또 가져가셔가지고 데미지 입고 하시면 상당히 조금 곤욕스럽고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낮 기온이 내려가면 택배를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기왕 기다려 주신 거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8품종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명명품 송정입니다. 아주 그 신화가 전진촉이 아주 화려하게 강엽으로 이렇게 올라왔죠. 가을 되면은 상당히 예쁘게 발전할 송정이고요. 또 2번은 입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아주 예쁜 또 입변 황산반. 그리고 3번은 마진단엽입니다. 근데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이렇게 반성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 개체는 어떻게 또 발전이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마진단엽입니다. 그리고 4번은 산채 출발 입변 서반입니다. 산채해서 이렇게 밑에 생강근 벌브가 작게 달려져 있습니다. 그대로 산채된 모습 그대로고요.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서 올라왔지요. 그래서 매종 만들어서 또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화려한 산반중투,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산반중투고요. 그리고 6번은 또 송옥입니다. 아주 예쁜 또 송옥이고요. 원반 소심이 피지요. 상당히 송옥도 꽃이 예쁩니다. 그리고 7번은 질부금입니다. 여배로도 그렇고 꽃과 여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질부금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8번은 아주 아담하면서 예쁜 그런 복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잘 들어있는 신라입니다. 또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이렇게 8번 신라를 올렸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8품종 준비했습니다. 또 1번부터 가격과 촉수, 뿌리 벌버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은 명명품 송정입니다. 보시면은 신화가 아주 강엽으로 또 많이 발전이 되어서 나왔죠. 그리고 가을 되면은 색이 극황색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옵니다. 아침 햇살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발색도 더 아마 멋지게 될 거고요. 보시면 남성미가 넘칩니다. 이렇게 송정은 잘 배양해 놓으면 아주 웅장하면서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송정이고요. 이렇게 뒤에 모촉하고는 보면은 색이 아주 잘 들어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끝에 한 잎장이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고요. 오전 햇살을 많이 주시면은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발전될 그런 송정입니다. 촉수는 3촉이고요. 잎길이는 12cm에 잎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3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틀어봤고요.
또 보시면은 뿌리하고 불버는 튼실합니다. 뒤에 불버도 이렇게 또 있고요. 그래서 아주 건강하게 잘 배양된 그런 아담한 송정입니다. 가을 되면은 또 극황색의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어올 거고요. 굉장히 강엽으로 많이 발전이 되지요. 그래서 종자목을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1번 송정이고요. 촉수 3촉에 뒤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34만원입니다. 네, 2번은 입변 황산반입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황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지요. 이 끝으로 해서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또 입변 황산반이고요. 여기에 이 끝에 조금 한 잎장이 조금 흠이 있는 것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잘 배양된 그런 개체입니다. 무늬 자체도 아주 화려하게 상당히 잘 발현되어 있지요. 변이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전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화려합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입구측으로 해서 보시면은 네. 2번 입변 황산반이고요. 촉수 4촉에 잎길이는 11cm에 잎폭은 0.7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24만원으로 책정했고요. 예쁘게 아담하게 한번 또 멋지게 황산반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이것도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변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은 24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분을 틀어봤고요. 보시면은 뿌리하고 벌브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왔고요. 아주 멋지게 배양된 그런 예쁜 입변 황산반입니다. 보시면 변이 상당히 아주 미금처럼 상당히 예쁘지요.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입변 황산반입니다. 네, 아주 멋지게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2번 입변 황산반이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그리고 잎길이는 11cm에 잎폭은 0.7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24만원입니다. 네, 3번은 마진단엽입니다. 보시면은 마루변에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또 라사지가 전체적으로 잘 깔려져 있고요. 오리지널 마진단엽이죠. 단엽 중에서도 마진단엽 중에서도 마진단엽도 키가 조금 큰 개체도 있고 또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마진단엽은 좀 자그마하면서 마루변에 아주 그런 오리지널 지금 올린 게 마진단엽이고요. 보시면은 반성이 아주 강합니다. 이렇게 입장에 보시면 화면에 잘 보일라나?
이렇게 보시면은 관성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이 개체는 또 어떻게 발전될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마진단엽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아주 유명한 그런 마진단엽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잎 길이는 9cm에 잎폭은 0.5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26만원으로 측정했고요. 아주 예쁘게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 이렇게 하니까 보이는구나. 쭉 보시면 아주 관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조금 특이해서 또 어떻게 발전할지 한번 기대를 가지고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져 있죠? 그리고 관성이 강합니다. 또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분을 털어봤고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건강합니다. 신화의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뒤에 또 이렇게 보시면은 벌브도 이렇게 있어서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반성이 상당히 강하지요. 어떻게 또 발전될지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마진단엽은 상당히 유명하죠. 아주 마루변에 상당히 예쁜 그런 마진단엽입니다. 촉수 두 촉의 가격은 26만원입니다. 네, 4번은 산채 출발 입변 서반입니다. 산채한 뒤 요 한쪽에서 이렇게 신화를 또 예쁘게 이렇게 올렸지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서 나왔지요. 그리고 밑에 생강근 뿌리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산채 때 이렇게 잘려진 뿌리 그대로 해서 배양한 거고요. 또 멋지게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기부해서 잘 발현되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는 두 촉에 잎 길이는 10cm에 잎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산채 출발이고 하니까 한번 예쁘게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뿌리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산채 때 재란된 벌브와 또 생강근이 밑에 이렇게 작게 달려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직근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재란돼서 신화를 아주 멋지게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종자목으로 또 산채 출발이고 하니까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지요. 그래서 한번 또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4번 산채 출발 입변서반이고요. 촉수 두 촉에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5번은 산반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또 잘 발현되어서 올라왔지요. 가로 이렇게 녹화세 대비를 상당히 잘 발현시키면서 아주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여배로도 상당히 예쁜 그런 산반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담하면서 아주 잘 배양된 건강한 개체고요. 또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여배로도 또 난실에서 또 질감도 한번 해보십시오. 산반중투는 이렇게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와서 여배로도 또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촉수는 3촉이고요. 잎 길이는 12cm에 잎폭은 0.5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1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예쁜 또 산반중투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네, 이렇게 분을 들어봤고요. 보시면은 뿌리하고 불보는 상당히 튼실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건강한 그런 산반중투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색감이 예쁘지요. 이렇게 또 화려하게 또 예쁘게 잘 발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여배로도 상당히 예쁩니다. 산반중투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5번 산반중투고요. 촉수 3촉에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네, 6번은 송옥입니다. 원판 소심이 피는 또 아주 예쁜 송옥이고요. 종자목입니다. 근데 뭐 작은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잘 배양된 그런 개체고요. 뿌리하고 벌브도 튼실합니다. 촉수는 4촉에 잎길이는 15cm에 잎폭은 0.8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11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송옥도 늘 전시에서 상을 타고 그러지요.
꽃도 상당히 예쁘죠. 소심은 다 이쁜 것 같습니다. 6번 송옥이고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내년에는 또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죠? 네, 6번은 송옥 뿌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아주 잘 배양된 그런 개체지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원반 소심 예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내년쯤에는 꽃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잘 배양된 그런 송옥입니다. 네. 촉수는 4촉이고요. 자마들이 지금 여러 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송옥도 촉수는 잘 늘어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마도 이렇게 밑에 이렇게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 그래서 촉수 4촉의 가격은 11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7번은 질부금입니다. 보시면은 또 아주 멋진 그런 산반중투 질부금이고요. 신화가 상당히 예쁘게 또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잘 배양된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어디 흠집 난 곳도 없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상당히 예쁜 질부금이지요. 꽃과 여배를 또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질부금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이렇게 한쪽 있고요. 잎 길이는 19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6만원으로 책정했고요. 상당히 예쁜 질부금, 또 여배로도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한번 또 난시를 훤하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질부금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잘 배양된 그런 질부금이고요. 상당히 뿌리가 튼실하죠. 그래서 또 신화에 이렇게 새 뿌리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대도 상당히 굵고 신화가 아주 멋지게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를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지요. 작은 상작입니다. 그리고 또 여배로도 상당히 예쁘죠. 촉수 두 촉에 신화 한쪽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주 아담하게 잘 배양된 그런 복륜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신라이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반점이라든지 어디 상한 부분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복륜 무늬도 잘 들어있죠. 그래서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아담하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작은 작습니다. 촉수는 두 촉에 잎 길이는 7.5cm에 잎폭은 0.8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33만원으로 책정했고요. 아담하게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 복륜 무늬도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상당히 예쁜 그런 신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해서 8번 신라 촉수 두 촉의 가격은 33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분할대를 받고요. 보시면은 뿌리하고 벌브는 튼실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이렇게 또 밑에 이렇게 자마가 하나 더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 그래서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아담하면서 상당히 예쁜 그런 신라입니다. 복륜밥도 이렇게 예쁘게 잘 먹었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아담하게 한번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8번 신라고요. 촉수 두 촉에 가격은 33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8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를 빠르게 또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 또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